밥 먹자. 구름이 밥 먹자. 화장실 새고 왔네. 이거 봐봐. 아이고, 우리 구름이 밥 먹어야지. 구름이 우리 밥 먹어야지. 구름이 밥 어디서 먹나? 아이고, 어디 있어? 옳지. 아이고, 우리 구름이. 배고팠어? 새풀 먹고 싶었어? 아이고, 이뻐. 아이고, 이뻐. 아이고, 이뻐. 여기 한 번. 아이고, 이뻐. 아이고, 이뻐. 우리 구름이. 아이, 알았어. 안 할게. 일로 와. 알았어. 털 안 굴릴게. 일로 와. 밥 먹어. 구름이 밥 먹자. 털 골랐다고, 쌍놈 새끼.
아주 얼마나 딸딸한지 아주 그냥 털끝도 못하는 일이야.
거기서 뭐해? <laughs> 그래도 쓰다듬어 주는 건 좋아?
응, 쓰다듬는 것만 허용.
아유. 구름이 가서 밥 먹자. 맘마. 구름이 맘마. 맘마. 아이고, 여기 맘마 있네.
밥 먹어. 밥 새로 갖다 놨네.
어.
얼른 가서 먹어.
구름이 밥 먹어.
아, 얘가 내가 꽃을 따는 걸.
어, 그럼 그 주세요.
자, 아, 갔네.
어, 아니다. 가네?
가, 가면 밥부터 먹어야 돼.
구름이 밥 먹자. 아이고, 우리 구름이 밥 먹자. 아이고.
아니랴.
아니랴?
아니.
그럼 그럼 할머니가 주는 꽃 먹어.
자, 발에 똥이 묻었어.
아이고.
지금, 지금 왼쪽 발에. 아이고, 나 죽겠네. 뛰려고 그러는지 기절 초풍을 하고 도망을 가.
그래요?
응.
아이고, 잘 먹네. 아이고, 예뻐. 아빠는 화장실 청소하러 갈게.
이제 꽃이 시원찮아 이제.